사이드 수납의 신세계. 주방과 욕실에서 활용할 수 있는 최고의 정리 꿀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3/4 티어 롤링 유틸리티 카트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주방이나 욕실, 거실 어디에든 딱 맞는 슬림한 디자인. 조립도 간편해서 설명서 없이도 쉽게 할 수 있었고 생각보다 튼튼하니 너무 만족해. 바퀴가 플라스틱이라 조금 부드럽지 않지만 가격 대비 이 정도면 완전 훌륭함. 간단한 수납으로 공간 활용도 만점이니 여러분도 꼭 써보세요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다이소에 2PCS 자기 스토리지 선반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냉장고 옆에 붙여보니까 자석이 진짜 짱짱해서 안정감 있게 잘 붙어. 주방에서는 물론이고 현관에도 활용 가능할 듯. 두 개에 4,000원이면 가성비 대박이지? 하나는 냉장고에, 하나는 현관에 붙여서 깔끔하게 정리해봤는데 너무 만족스러워. 배송은 조금 느렸지만 제품은 정말 괜찮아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